자, 전기력 파트는 그 중에서 딱 한 문제가 진짜 까다로운 문제가 있어. 두 문제가 좀 까다로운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문제집에 있는 문제 말하는 거야. 그런 부분이 너무 안 되면 그건 놔두고 그렇게는 안 나올 것 같고. 자, 두 점전하에 대한 내용인데 계속해서 똑같이 얘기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 이 정도밖에 안 돼. 봐봐. 이 두 점전하 A와 B 사이에 전기력이 0인 지점이 나온다는 건 얘 두 개의 부호가 어때? 극이? 그래, 같아. 전하의 종류가 같은 거지. 근데 너랑 너랑 바깥쪽이 0인 지점이 나타났다 그러면 두 개 부호가 다른 거지. 자, 그럼 여기서 봐봐. 여기가 0인 지점이야. 이 지점은 A랑의 전기력 방향일까 남았을까? B랑 전기력 방향이 남았을까? <laughs> 얘가 0이면. 이런 것도 고민하지 말고 좀 외워놓자. 알겠지? 자, 봐봐. 멀어지면 멀어졌어. 멀어지기는 더. A와의 전기력도 약해지고 B와의 전기력도 약해졌는데 B는 더 가깝잖아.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이 약해져. 왜냐하면 이런 거 생각해야 돼. 봐봐. 여기가 2에서 3 됐다고 생각해. 총 3인 거야. 그러니까 1이면. 2에서 총 다 3 됐으면 길이가 3분의 2로 늘어난 거지. 아니, 2분의 3배 된 거지. 그런데 원래 1인 지점에서 총 2가 된 거면 2배가 된 거야, 거리가. 오케이? 그럼 거리에 반비례하니까 A 때문에도 약해지고 B 때문에도 약해지지만 이 멀리 있는 건 별로 안 약해진단 말이야. 배수니까. 그지? 훨씬 더 가까이 있는 게 배가 더 크단 말이지. 그러면 A랑의 전기력이 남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너는 여기가 플러스 X 방향이다. 네가 플러스다. 그러면 A는 이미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렇게 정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이런 거를 최대한 빨리 판단하는 것까지만 있어. 그거 외에는 특별한 스킬이 필요하지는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빨리 선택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지. 그 다음에 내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는 어차피 작용 반작용 힘이기 때문에 그냥 FA 이렇게 적는 것보다 FAC 해설처럼 적는 게 해답지에 나와 있는 게 있거든. 보통 문제집에. 그렇게 적는 게 제일 편해. 해보니 나는 옛날에는 이렇게 안 했거든. 숫자 넣어보고 막 해봤는데 그건 나만 편하더라고. 나만 돼. <laughs> 막 니들한테 이렇게 설명하기가 너무, 선생님 여기를 왜 3이라고 뒀어요? 그러면 아니 그냥 이렇게 설명하려면 너무 긴 거야. 그래서 그건 안 될 것 같고 이게 내가 봤을 땐 방정식 세우기는 제일 좋아. 그래야 이 C한테도 다시 FAC라고 써야 이 힘과 이 힘이 같잖아, 종류가. 그러니까 네가 10이면 너도 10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있니? 이렇게 써놓는 게 제일 낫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너무 하려고 하지 말고 살짝 꺼내서도 해봐. 따로따로만. A, B만 꺼내든지 B, C만 꺼낸다든지 이렇게 해서도 옮기고 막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옮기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해야만 되는 거라서 예, 풀려봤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를 못 풀지는 않아. 속도가 조금 안 나는 부분이긴 하죠. 그러니까 선택을 빨리빨리 과감하게 가자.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선택 같은 거. 자, 봐봐. 스펙트럼 보면 응? 내가 수소선 스펙트럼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이런 응? 스펙트럼 그림이 나오면 무조건 전위를 적어놓고 풀자고 했다. 알겠니? 그리고 이런 스펙트럼의 99%는 무조건 가시광선. 그러니까 가시광선임을 무조건 확인하고 뭐부터 적는 거냐면 항상 넓은 지역부터 적는 거야. 왜냐면 봐봐. 몇 번에서 출발해서 2번에 도착했을지는 몰라도 3에서 2는 무조건 있는 거잖아.
근데 여기에서 빛이 5에서 2까지밖에 없을 수도 있고 6에서 2까지 나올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적으면 안 되고 뒤에서부터 적는 거야. 그러니까 간격이 넓은 거. 세로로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림. 간격 넓은 쪽에 에너지 제일 작은 거지. 간격이 좁은 쪽에 에너지가 센 거고. 그러면 이런 데에서 간격이 제일 넓은 지역에 3에서 2, 4에서 2, 그 다음에 5, 6 이 정도만 써놔도 되잖아. 2로 가는 건 확실하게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간격이 좀 떨어져서 이놈이 있다. 그럼 이놈 누구야? 적외선이지. 적외선은 2에서 1로 오는 거겠지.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야 하니까. 그니? 그리고 옛날에 이 파트가 화학에 있을 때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물리로 가면서 자꾸 조심스럽게 속이는 건 이런 것들이란 말이야. 1로 안 보내. 그림을 이렇게 해놓고. 그럼 2로 안 보내. 다 가시광선이죠. 그치? 얘도 가시광선이지. 얘는 D는 2에서 1보다 커 작어 에너지 값이. 훨씬 작지. 가시광선은 다 작은 거야. 자외선이 다 큰 거야 에너지는. 가시광선 중에 아무리 세봤자 얘보다는 안 돼. 그래서 2에서 1이 더 크단 말이야. 그것만 좀 주의하면 나머지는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건 아주 그냥 간단한 문제이긴 한데 이거는 이거보다 더 복잡한 문제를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한 얘기야. 그죠? 자, 얘가 뭐 복잡하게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냥 얘도 이런 거 봐보면 아, 여기서 좁아지고 좁아졌네. 간격이 넓어졌네. 그럼 너는 뭐 해야 돼? 자외선이 해야 되겠지. 너는 자외선이 해야 됩니다. 너는 가시광선이 해야 되고. 자, 수소 스펙트럼 너무 가고. 자, 반도체 풀어봤으면 알겠지만 처음 지금은 이제 겁먹을 건 없을 것 같고 처음에는 좀 겁먹는 단원이긴 하단 말이야. 그런데 풀다 보면 재밌지. 막 찾아야 그러니까 길 찾고. 근데 그렇게 재밌는 것만 하다가는 뭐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시간에 대한 문제 항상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1초라도 단축시키기 위해서 어디서 출발해서 어떻게 할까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선택해. 네? 예를 들어서 A에 연결한 새 E가 닫혀 있을 때 전류가 흐른 것부터 먼저 봐야 되겠죠. B에 연결해도 흐르고 A에 연결해도 흘렸다는 얘기지. 그치? 흘렀잖아. 전류가 있었으니까. 그치? 그럼 여기서 출발해갖고 과감하게 1위도 가고 1위도 가야지. 그치?
하나는 흘렀고 하나는 안 흘렀을 거 아니야. 자, 얘가 힌트지? 봐봐. 얘가 보이지도 않는 기역 같고 여기서부터 고민하지 말고 B랑 연결됐을 때부터 제일 먼저 하는 게 훨씬 좋잖아. 이것도 그러니까 선택이란 말이야. 딱 보고 0인 게 있네. 이게 나한테는 힌트지. 아, 안 통하구나. 이거 열려있는데 안 통했겠구나. 지금 방금 내가 할 때 여기 문제 읽었냐 안 읽었냐? 안 읽었지. 안 읽어도 돼. 설마 스위치가 뭐 여기 말고 다른 게 있겠어? 이거야 연결인데. 자, 그럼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여기는 열렸으니까 이렇게는 안 통한다는 뜻 아니야? 그럼 너는 이렇게 통하는 거잖아. 이렇게 화살표만 해놔도 PN인 거는 생각하고 있어야 되고. 네. 아, 너 이렇게는 안 통하고 이렇게만 통하는구나. 해야겠죠. 그러니까 너는 열려있을 때 전류가 흐를 수 있겠네. 닫혀있을 때는 전류가 흘렀다는 얘기는 너는 이렇게 흘렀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는 안 가겠지. 그런 것만 빨리 바꿔도. 뭐 얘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번에도 하나 조심합시다. 다 반도체가 나왔는데 X와 Y는 도체와 절연체야. PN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안 통하든가 그냥 아예 잘 통하든가잖아. 반도체가 아니지. 이제 도체는 뭐 한쪽으로만 흐르고 그런 거 아니지? 양쪽 다 흐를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등장했단 말이지. 도체와 절연체가 나온 문제는 니들 문제집에서 찾을 수도 없을 거야. 없었어. 거의 없단 말이야. 그럼 이번에 등장했잖아. 수능도 무조건 하나 넣을 거야. 도체든 반도체든 부도체든. 그러니까 절연체나 도체가 있을 때 그렇다고 너무 어려워진 건 아니지만 도체는 항상 양쪽으로 통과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좀 해야 되겠죠. 이게 옛날처럼 반도체였을 땐 1이 한 번만 통과하면 1위는 못 가니까 그게 더 쉬운, 아니 뭐 쉽거나 어렵거나 그건 아니지만 그렇게만 습관돼 있으면 쌤 1이 통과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얘는 이렇게만 그려놔 버리면 이렇게는 못 갈 것처럼 되면 쌤 안 통하잖아요. 막 이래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여기만 좀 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문을 한번 봐봐. 자, 지금은 순방향의 전압이 걸린다, 순방향의 전압이 걸린다 이런 식으로 나왔지만 이제까지는 이것만 나오지 않았지. 어떻게 했니? 양공이 뭐라고? 그렇지. 접합면으로 이동. 이런 것도 좀 써놔야지. 항상 연습해. 이게 순방향이다. 전류가 잘 흐른다는 얘기고. 접합면에서 멀어지는 양쪽으로 이동하면 이거는 전류가 더 안 흐른다는 뜻이나 다름없지. 양공이 접합면으로 이동한다. 이런 것도 좀 신경 써보고. 다음은 유형 13번 자성 봅시다. 자, 여기서 항상 잊어먹은 건 어려운 게 아니라 항상 잠깐 놓치는 건, 그러니까 처음부터 자기장이 형성되어 있으면 무조건 강자성 이렇게 생각해야 되지. 영구자석을 갑자기 넣지는 않으니까 어차피 강자성만 영구자석이 없을 때 자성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반자성과 상자성은 이래야 돼. 유도돼야 돼. 자, 얘랑 같은 극으로 유도되는 과정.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영구자석, 내가 여기가 영구자석 N이라고 하면 네가 강자성이든 상자성이든 간에 같은 방향으로 유도되고 나면 나오는 것이 항상 N극이니까 끝에는 S극, 여기는 N극, 여기는 S극 이런 상황이 되지. 그래서 서로 어떻게 돼요? 방향이 똑같으면 인력이 생겨야 돼. 알겠죠? 인력이 생기는 거, 척력이 생기는 거 잘 구분하고 이것도 외워놓고 한 번씩 적어놔 보고 봅시다. 자, 전류와 자기장과 전자기 유도 현상은 둘 다 쉬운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이것도 못 풀 문제는 아니죠. 자, 특히 여기서는 영인 지점이 힌트여야 하고, 자, 최대한 빨리 플러스 마이너스를 선택하자. 이렇게 흐른지 이렇게 흐른지 이렇게 흐른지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영인 지점을 찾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죠. 자기장이 영인 지점을 찾고 선택도 좀 빨리 하고. 그래서 여기는 있잖아, 내가 참 어떤 걸 주의해서 적어라 하기는 그 꼬아서 내는 문제는 없으니까. 얘는 안 꼬아. 그냥 막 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훈련을 좀 하면 속도가 나는 단원이야, 얘는. 그러니까 틈틈이 서너 문제씩 무조건 풀어야 합니다. 전자기 유도도 마찬가지죠. 자, 전자기 유도는 그래도 여기를 통과할 때 내가 니들한테 이런 것도 해줬단 말이야. 가운데 영역을 통과하는 것도 했어. 위아래만 있는 거. 지금 내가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다시 수업 영상을 좀 보고 강의 영상 안에 내가 딱 해놓은 게 있어. 응? 이 B0, 여기는 3B0 변했어, 2B0 변했어. 그것만 좀 잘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항상 기울기가 의미하는 거에 대한 생각을 좀 잘 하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이게 전자기 유도보다 더 빠릅니다, 사실. 여기를 더 어려워하는, 아니. 전류와 자기장보다 더 빨라. 여기도 빨리 그냥 선택해버리면 되지. 너도 들어가는 거, 너도 들어가는 거, 너는 들어가는 거, 너는 나오는 거 이러면 되지. 너는 들어가는 거, 너는 나오는 거 했을 때 상황 둘이 극이 달라지면 여기를 통과할 때 더 커진다는 거. 그 다음에 그것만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 파동으로 넘어가 봅시다. 지금 얘들 봤을 때 파동의 기초, 그러니까 속력, 파장, 진동수 이거에 관련된 문제는 안 나온 적이 없거든, 지금까지. 그냥 계속 이거는 변함없이 꾸준히 잘 나올 테니까 좀 잘 기억하시고요. 자, 이 그래프와 실제와 차이를 좀 둬야 돼. 그래프는 진짜 그래프야. 여기 한 점이 만약에 이렇게 오고 있으면 이 한 점은 실제로 위, 아래로 움직이죠. 그걸 표현한 거란 말이야. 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1초 때 가운데 있었으면 0초 때 가운데, 뭐 그 다음 여기 있었고, 그 다음 여기 있었고, 그 다음 여기 있었고, 이걸 그래프로 표현한 거잖아. 시간에 따른 위치. 그럼 시간 보고 그냥 네가 주기 하면 되지? 고민할 건 없어요. 그렇죠? 네가 주기 하면 됩니다. 한번 만들어진 파장의 진동수와 주기는 변할 수 없지. 근데 다르게 보낼 수는 있는 거야. 똑같잖아요. 뭐 무조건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여기는 좀 파동은 좀 주는 문제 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전반사 문제들을 봤을 때 이전 패턴하고 틀리지? 지금 2년 전 패턴은 core cladding밖에 안 나왔단 말이야. 전반사가 엄청 쉬웠어. 근데 아주 예전에는 여기가 제일 변별력 문제 중에 하나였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그때처럼 변별력 문제로 내지는 않겠지만 각도를 통해서 임계각은 40도보다 크다, 45보다 크다 정도랑 여기서 이렇게 쏘면 전반사가 일어난다 아니다 이 정도는 물어보는 거지. 전반사를 갖고 1번으로 물어보는 건 굴절, 그냥 이게 너무 옛날 거 문제. 전반사 딱 갖다 놓고 기역 굴절률 문제 무조건. 그러면 굴절률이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가, 작은 곳에서 큰 곳으로 가, 무조건 전반사는 작은 데서 큰 곳으로 갔을 때 굴절률로만 얘기하면, 그치? 아니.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갔을 때만 무조건 일어나는 거지. 그치? 각도는 이런 상황이고. 오케이?
근데 얘가 그건 좀 잘해야 돼. 얘가 이렇게 누워지면 그런 생각을 해야 돼. 네가 커지면 너도 커지지? 그럼 이렇게 커지면 이 각은 작아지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 입사각을 늘리면 이 굴절각도 커진단 말이야. 입사각하고 굴절각은 비례하니까 사인으로. 그럼 이렇게 누워지잖아. 니들이 봐도 각도는 얘보다 얘가 더 완만하지? 그치? 그럼 얘 입사각은 훨씬 더 커지는 거야. 그럼 입사각이 커지면 뭐 전반사 일어나겠지. 지금도 전반사인데. 자, 그런데 가끔 옛날부터 이 문제를 속일 때는 있잖아. 이런 걸 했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통과도 하고 굴절도 반사도 했지. 이건 전반사 아니야. 알겠니? 그냥 반사도 일어난 거잖아. 전반사라고 생각하면 안 돼. 통과한 놈도 있고 굴절도 한 놈이 있어. 이건 전반사 아닙니다. 그렇죠? 그것만 조심하고. 내가 전반사에 대한 내용들 다 써놓고요. 이 전반사는 옛날 문제 연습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이 6구 나오기 전까지는 안 시켰거든. 그런 거 안 나오니까 core cladding밖에 안 나왔으니까 이제까지. 근데 6월, 9월부터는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 난이도를 좀 높였습니다. 여기는. 그렇죠? 여기 쉬운 문제 풀지 말고 여기는 어려운 문제 풀어야 돼. 이제 각도 좀 복잡한 것들 있지. 이걸로 연습을 좀 하자. 그렇죠? 남은 시간 동안 해야 될 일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제일 많이 해야 될 게 중첩하고 전반사를 공부를 좀 많이 해놓는 거. 전류, 자기장 둘 다 안 틀리고 회로 잘 빨리 풀고, 충격량, 운동량 쉬우니까 좀 잘 넘어가고, 여기에 신경만 많이 써도 역학 시간은 무조건 나옵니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전자기파의 이용은 이제까지 똑같은 거라서 그냥 주는 점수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진짜 지금 파동에서는 전반사랑 중첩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중첩도 그냥 중첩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어려운 건 아니거든. 마디 배만 잘 생각하면. 근데 문제가 한 방에 읽으면 딱딱딱하게 나오지는 않더라고. 조금 생각해야 되는 문제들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배와 마디에 대한 생각으로만 연습합시다. 물론 반파장의 짝수배와 반파장의 홀수배가 있지만 그 경로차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보다 자꾸 요런 게 많이 나옵니다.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개수는 이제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아, 이 상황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몇 개구나, 마디 개수만 세면 되구나, 이런 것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자, 지금 광전 효과보다 물질파죠. 물론 광전 효과가 아예 안 나온다고 볼 수는 없지만 광전 효과가 물질파. 지금 이 두 개로 봤을 때는 얘는 슈뢰딩거의 파동 방정식이라 해서 니들한테 거창하게 이름을 걸고 내지는 않았지만 물체에는 지금 슈뢰딩거 파도 방정식으로 나올 텐데 그러지는 않았지만 이번 내가 봤을 때 가끔 이거 보고 충격량과 운동량으로 좀 풀려고 하는 애들도 좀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충격량과 운동량인 줄 알았어요. 뭐 처음에 에너지 문제인 줄 알았어요. 막 이런 애들이 있는데. 자, 이 두 그래프로 본 걸로 봤을 때는 이 써야 되는 거지. 이제 루트 2m B0 기억나지? 이거는 식으로 무조건 다가가야 되니까 공식 써놓고 봅시다. 이제 공식 써놓고 그냥 무조건 루트 2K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자꾸 가끔 입자의 질량을 넣어버릴 수도 있거든. 하나는 2, 하나는 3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비례, 옛날에는 비례로만 해서 됐거든. 근데 지금은 비례로만 하면 안 될 것 같아. 질량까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공식을 적어놓고 문제를 푸는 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MV분의 1 이런 걸 하는 거지. 그죠? 루트 2M 운동에너지. 그죠? 2K분의 1. 자, 이거는 뭐 여기서 나온 겁니다. 2분의 1 MV의 제곱이어갖고 이 V를 M분의 2 EK, 그래서 여기다 루트를 씌웠고 여기다가 M을 곱한 거죠. 그래서 루트 M만 남아서 루트 2MK 이렇게 된 거야. 응? 과정은 그렇고. 자, 파장 나오고 운동량 나왔다 그러면 무조건 이 공식 써. 그치? 그리고 이렇게 보면 그냥 이 문제는 그냥 풀려. 그죠? 그 정도 문제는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해서 딱 20유형인데 얘도 패턴이 너무 보이지? 6월, 9월 완전 닮았잖아. 거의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광전 효과를 아예 공부를 안 해버리면 안 돼. 근데 집중은 여기다 하자고. 물질파에. 그래서 내가 남은 요일 동안은 내가 그것도 하지만 모의고사도 풀게 실전처럼 좀 하겠지만 그보다도 아까 말했던 파동 문제 몇 개라든지 옛날 거 문제랑 섞여 있는 것들, 그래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내가 테마로 만들어 가지고 마지막 파이널 준비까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